손질을 해봅니다. 자, 베테랑 육구입니다. 오늘은 도촌교에 또 나왔고요. 예, 오늘은 특별한 좀 미끼를 좀 가져왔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미끼는 햄하고 오징어 채입니다. 오징어 채. 아, 오징어 젓갈, 오징어 젓갈, 오징어 젓갈 가져왔고요. 예, 요거를 미끼로 해가지고 한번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다리 위에 보시면 게를 잡으러 오신 분들이 있는데, 저는 오늘 잉어를, 아니 오늘은 장어를 잡으러 왔습니다. 좀 이따가 해드릴게요. 자, 오늘 첫 미끼는 오징어 젓갈이에요. 오징어 젓갈. 예, 소금에 잔뜩 절여져 있어서 과연 입질이 있을런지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오징어 젓갈 역시 짠맛도 나고요. 지금 오징어 젓갈 보니까 거의 오징어 채 수준으로 해가지고 했는데, 오늘 전략은 채비를 좀 튼튼하게 해왔고요. 그리고 챔질은 좀 잘 잡히게 하기 위해서 자주 퐁당퐁당 거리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베테랑입니다. 오징어 젓갈을 매달았는데 전혀 입질이 없어요. 오늘 목줄은 대략 쌍바늘인데 대략 왼쪽은 30cm, 오른쪽은 15cm, 그리고 찌하고 높이는 지금 3목 정도 올라와 있고 딱 맞는 상태예요. 그래서 지금 뭐 미끼 하나는 바닥에 지금 내려져 앉아 있을 거고, 게들이 있다 그러면 지금 뭐 조금이라도 입질이 있어야 되는데 전혀 입질이, 지금 입질이 한번 왔네요. 자, 입질이 한번 왔고, 다리 위에서도 지금 낚시꾼들이 좀 많이 오셨어요, 오늘. 예, 그래서 자, 다리 위에서 보이시죠? 자, 어디서 소문을 들으셨는지 좀 많이 오셔가지고 게를 잡으러 왔다는데 닐대를 피고 지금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지금 자, 오징어 채를 이용해서 낚시를 하고 있고, 입질이 한번 왔어요. 예, 근데 많이 달려들진 않네요. 그래서 요거 해다가 안 되면 지금 이제 스팸은 아니고 저기 주부구단 햄 또 입질이 한번 왔어요. 주부구단 햄을 한번 바꿔 달거나 미끼를 조금 사이즈를 줄여 가지고 한 입에 먹을 수 있게 조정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